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면 도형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일회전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은 첫 번째 겉넓이부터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겉넓이. 얘를 한 바퀴 돌리게 되면, 한 바퀴 돌리게 되면 우선은 바깥쪽 옆면은 원뿔 모양이 될 테고, 옆면은 원뿔. 그런데 밑면에 중간에 이렇게 비어 있을 겁니다. 원이 이렇게 그려지는데 중간이 비어 있는 원이 되겠다. 우선은 첫 번째. 그래서 옆넓이부터 구해보자. 자, 옆넓이는, 옆넓이는 부채꼴 모양이 되겠다. 부채꼴 모양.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. 자, 부채꼴의 반지름이 십이 되고, 그 다음에 부채꼴 넓이 구하기 위해서는 이분의 일 알엘, 호의 길이를 알아야 됩니다. 호의 길이는 우선은 여기, 여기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의 둘레의 길이와 같다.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기 때문에 원 둘레의 길이는 십이 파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옆넓이는 이분의 일 알, 그 다음 L. 자, 계산하게 되면 여기는 육십 파이. 그 다음 옆넓이 했고, 그 다음에 밑넓이 한번 보자. 밑넓이는 이런 모양이 되겠지. 원인데 중간에 이렇게 비어있는 이런 도넛 모양. 그래서 이 부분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전체 반지름이 육, 여기서 여기까지 반지름이 육, 그러면 삼십육 파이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반지름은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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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 파이를 빼면 여기는 이십 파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이 안쪽에, 안쪽에 구가 생기는데 반구가 생깁니다. 안쪽에. 어, 거기도 겉넓이입니다. 안쪽에 있다고 겉넓이가 아닌 게 아니야. 어, 도형이 만들어졌을 때 여기에 바깥쪽 부분 물감통에 넣었을 때 물감이 묻는 부분은 다 겉넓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그래서 반구를 하나 더 구해줘야 된다. 자, 반구는 삼분의 사, 그 다음 파이 알의 세제곱, 그러면 사의 세제곱이 되겠다. 어, 그런데 여기에서 반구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해줘야 되고, 자, 계산하면 이렇게 약분하면 이가 되고, 그러면 사의 세제곱 육십사, 백이십팔, 백이십팔에 삼으로 나누면 삼분의, 아, 겉넓이 부피를 구했네. 선생님 실수했습니다. 어, 사 파이 알의 제곱, 그러면 사의 제곱이다. 겉넓이지 선생님 부피식을 구해버렸네. 자, 다시 이렇게 약분하면 이 사, 사, 십육에 삼십이 파이가 되겠다. 반구의 넓이는 삼십이 파이.
그러면 전체 다 더하게 되면 육십, 그 다음에 팔십, 그 다음에 삼십이 파이 다 더하면 백십이 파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겉넓이는 백십이 파이. 자, 그 다음 부피를 한번 구해보자. 부피. 부피는 삼각, 어, 원뿔에서 반구의 부피만 빼면 되겠다. 우선 원뿔의 부피 삼분의 일 곱하기 여기 밑넓이 육십육, 삼십육 파이, 그 다음 높이는 팔, 여기에서 안에 반구 부피 삼분의 사 파이 알제곱, 알제곱은 사의 제곱 십육, 그런데 반구기 때문에 이분의 일. 자, 계산하면 이렇게 약분하면 십이가 되지. 십이에서 팔 곱하면 구십육 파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약분해버리면 여기가 팔이 되고 사, 팔, 삼십이, 삼분의 삼십이 파이가 됩니다. 그래서 통분해서 계산하면 여기는 삼분의 백육십 파이 될 겁니다. 단위는 제곱, 여기는 세제곱 센티미터, 겉넓이가 제곱 센티미터.